예. 예. 안녕하십니까. 이번 백십오 회 필기시험에 합격한 민병길입니다. 우선 그 김우식 원장님하고요, 그리고 안병관 교수님, 그 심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그 제가 주말 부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원에 나오기가 상당히 어려웠는데 저희 집사람이 적극 도와줘가지고 좀 나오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 주말에 제가 애들이 두 명 있습니다. 주말 동안 애들하고 못 놀아주는데 그 이제 합격을 하면 자주 놀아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. 저는 현재 그 시공회사에서 십육 년 동안 지금 공동주택 일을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본사 경력은 한 이 년 정도 있었고요. 예, 그리고 제가 그 공부한 시간은 그 퇴근 후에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그렇게 공부를 했고요. 그리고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숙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제가 했고요. 그리고 저희 집사람이 일요일에 다른 또 학원을 다닙니다. 그래서 제가 토요일 날 끝나고 저녁에 가면 집사람 월요일 날 이렇게, 아니, 일요일 날 해서 가서 제가 애들을 좀 돌봐야 되는 거라 그래서 그 시간이 좀 없었다고 지금 얘기를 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그 학원은 이천십일 년도에 한번 제가 다녔었습니다. 그때 그 정규반을 그 듣고요. 총 세 번을 시험을 봤었습니다. 그때 점수가 오십오 점, 오십칠 점, 오십팔 점 이렇게 세 번 정도가 오십팔 점까지 나왔었는데요. 일단 개인 사정상 좀 포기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종로 학원에 저희가 작년 십일월에 보면 이벤트를 한다고 해가지고 우연치 않게 그걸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작년 십일월에 다시 도전을 해보자 마음을 갖고 다시 도전을 했고요. 그때 그 제가 들은 거는 정규반과 모의고사 레벨 원을 같이 들었습니다. 같이 들었고 그 다음에 동영상 강의를 그때는 제 무료로 수강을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요. 들었고요. 그래서 엠피쓰리 파일을 다운을 받았습니다. 다운을 받아가지고 제가 학원이 제가 그, 그 이 학원 다닐 때 작년에 평택에 현장에 있었습니다. 평택 현장에 있었고, 그리고 올 이월부터는 이제 여기 성남 현장에 있었는데요. 그, 그러니까 학원 왔다 갔다 한 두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. 그 시간 동안 엠피쓰리를 듣고, 그리고 그 토요일 날 그 수업이 끝나면 대전으로 또 내려갑니다. 집이 대전이라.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차 안에서 계속 엠피쓰리 파일을 들었거든요. 그게 약간 그 컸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그 모의고사 시험을 백십사 회 때 그 최종 모의고사를 봤었는데요. 그때가 그 용어가 사십구 점 나왔고요. 그리고 서술이 육십 점, 합계가 오십오 점 받아서 학원에서 그때 십칠 등을 했습니다. 그때 그 모의고사 이후에 본 시험에서는 그 오십팔 점 삼삼 점, 칠백 점이 나왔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그, 그 모의고사, 그 최종 모의고사는 용어가 오십육 점이고, 그리고 서술이 육십일 점 칠오 점, 합계 오십구 점으로 안타깝게 그 오 등을 하였습니다. 일단 제가 그 시험 일주일 전에 최종 모의고사는 반드시 보시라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제 점수 보시면 백팔십육 점, 백칠십이 점, 백칠십일, 백구십일, 칠백이십 점 해서 총 육십 점인데요. 상당히 아슬아슬하게 예, 붙었습니다. 그 일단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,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거슬러 올라가면 그때 제가 정규반만 듣고 모의고사반을 안 들었습니다. 그때 좀 약간 자만에 빠져가지고 오십팔 점까지 올라가니까 굳이 금요일날 나와서 들을 필요를 그때는 못 느꼈고요. 그때 만약에 모의고사 레벨 원이나 투를 들었으면 좀 그때 그 가능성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지금 돌이켜서 보면 하고 있습니다. 그 제가 그 모의고사반을 들으면서 그 가장 느꼈던 점은 일단 부족한 점과 그리고 제 답안지의 문제점, 그리고 안 교수님하고 신 교수님이 그걸 빨간 펜으로 채점을 해주십니다. 그거를 그 다음날 보고 또 한 달 후에 또 보면 그게 새롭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특화하는 방법을 제가 이 반에 와서 깨달았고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용어 열 문제 중에 용어하고 그 키포인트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하게 쓴다고 생각을 하고요. 삼 번하고 사 번에 약간 저는 다르게 중점을 좀 뒀습니다. 어떤 식으로 제가 그 중점을 뒀냐면, 일단 저는 이게 아랍 그 요, 요거를 잘 이렇게 못 씁니다. 아라비아 숫자인데요. 그래도 저는 이제 박스를 그 모형자에 있습니다. 모형자에 일 번 이렇게 하고 이제 이 번 이렇게 하고 이제 삼 번 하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안 쓰고 이제 이걸 썼습니다. 그렇게 했고요. 그 답안 패턴을 제가 그 용어 열 문제가 있으면 일단은 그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한 패턴, 그 다른 패턴으로 가고요. 이거를 이제 두 번 이제 써먹는 걸로 해서 두 번, 그러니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삼, 사 번을 다르게 쓰고요. 예를 들면 일 번에 특징 쓰고 특징이면 장단점, 그리고 이 번에는 이 번에는 사 번의 비교표, 삼 번은 시공시 유의사항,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는 그 뭐 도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약간 그 채점위원들이 봤을 때 조금 다른 답안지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변화를 좀 시켰고요. 이 부분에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레벨 이에서 제가 마지막 한 이 주 남겨놓고 그거를 약간 파악을 해서 그런 식으로 좀 패턴을 좀 그렇게 잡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용어에서 아는 문제가 사실 일곱 문제밖에 없었고요. 그리고 두 문제는 헷갈렸고요. 그리고 한 문제는 그 철근 콘크리트 할열 분열, 이거는 아예 전혀 모르는 문제라 그냥 콘크리트 시공시 유의사항 이런 식으로 적었고요. 근데 여기에서 용어에서 백팔십육 점을 왜 나왔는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일 번, 이 번은 그 거의 비슷하게 적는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니까 삼, 사 번을 다르게 특징, 비교표, 유의사항, 뭐 다른 식으로 이렇게 두 가지 패턴으로 맞춰서 그 가서 제가 별로 못 적었는데 점수가 그래도 백팔십육 점이 나온 것 같고요. 그리고 서술 같은 경우는 이 교시, 삼 교시만 놓고 보면 거의 떨어져야지 맞는데 이게 왜 붙었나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사 교시에 보면 그때 학원에서 얘기한 거 보면 알씨디하고 타워크레인 하고 오십이 시간은 그때 삼 교시에 나왔고요. 알씨디가 나온다고 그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근데 알씨디는 제가 그 되게 오래된 공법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서, 해서 그냥 평범하게 이걸 기술했으면 아마 사 교시가 백구십일 점이 안 나왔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때 교수님들이 답을 정확하게 알려주시면서 수업 중에 그 중요한 것들을 다 알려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다르게 그 접목을 해서 했던 게 좀 컸던 것 같고요. 그리고 타워크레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영상장치, 그거는 저희 회사에서 그거를 아예 그 작년부터 시행을 해서 영상장치하고 그리고 정기점검 뭐 삼 개월 한 번씩 단축하는 거 이런 것들을 저희 회사는 그거를 도입해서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방향으로 좀 현장 위주로 사 교시는 거의 현장 위주로 많이 적었습니다. 그리고 그 저희 층간소음 표준바닥 구조, 요거는 제가 그 예전에 그 세종시 현장에서 그 공급과장을 할 때 입주민들하고 약간 트러블이 생겼던 부분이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적었습니다. 그래서 이피에스하고 이브이에이, 이십 밀리미터, 삼십 밀리미터. 근데 이 입주자들은 이십 밀리미터냐 삼십 밀리미터냐 그리고 이피에스냐 이브이에이냐 이거를 더 중요시 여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기술을 했고요. 그리고 커튼월 결로 발생 원인과 대책은 이거는 그 너무나 많이 나온 문제라 그렇게 해서 좀 적었습니다. 일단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그때 모의고사 레벨 원하고 레벨 투까지 만약에 들었다면 그 전에 좀 붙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여러분들은 레벨 레벨 원인데요. 여기에서 끝까지 다 들으시고 그 다음에 레, 레벨 투로 가셔서 레벨 투로 가시면 한 삼십 명 정도 들으시는데 거기에서 한 열 명 정도는 그 이 주 만에 다 포기하고 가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레벨 투까지 싹 거의 다 들으시면 그 저도 머리가 안 좋은데 거의 칠백이십 점대는 거의 다 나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중간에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레벨 투까지 가셔서 그 하신다면 지금 레벨 원 듣, 듣고 오신 분들도 어차피 합격을 하실 분들이 많지만 레벨 투까지 가셔서 한 번도 안 빠지고 모의고사를 계속 보신다면 누구나 붙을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 질문 있으시면 해주세요. 네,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.